자, 보자. 현재 우리 본주님 팔십오 레벨에 오만 삼천 투력이시고요. 육 짜리 열사에다가 십일 짜리 발키리 두고 브로크 갑옷, 황불장, 광희각방, 황불 신발, 칼날망토, 오 짜리 발목에다가 겨울의 귀걸이, 스카리 팔찌, 나겔링, 천둥벨트, 캐시악스는 칠칠육육칠구칠 끼고 계시고, 자, 전설은 총 세 개가 있고 오늘 일 트 가능하고 두 마리만 딱 나와준다면은 이 트가 가능한데 일단 여기서 한번 노려봅시다. 탈것 같은 경우는 탈 것만 두 마리, 날 것 아직 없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이 트가 딱 나오네요. 이거 합성 좀 잘 되면 삼 트까지도 가능할 것 같고요. 자, 무기영상은 전무 하나 있으시고, 그리고 결속이 지금 안 돼 있다고 하시는데 그러네요. 어, 그러네요. 여기다가 다시 한번 노려봅시다. 이거 지금 깃털 잠가 놓은 거지? 야, 이천 개 많이 모으셨다. 이거 이천 개 얼마나 걸렸습니까? 이거 모으는데. 아, 훈장도 본캐가 십이만. 와, 많이 모았다. 부캐 팔만 있고. 그럼 몇 장이야? 두 장, 세 장, 다섯 장. 와, 훈장도 많이 모으셨고, 일단 뽑기권도 꽤 모으셨고요. 이거 선택권은 뭘로 갈까? 날 것이 없으니까 저거는 탈 것으로 바꾼 다음에 뽑아볼까요? 자, 뭔가 이것저것 굉장히 많이 준비를 해 오셨네요. 자, 그러면은 금손 모드 온하고 시작해 봅시다. 아, 많이 모으셨다. 내가 봤을 때 이거 진짜 꽤 많이 모으셨는데 몇 달은 모으셨을 것 같은데 좀 좋은 결과 나왔으면 좋겠네요. 오늘 들어가 보자. 자, 일단은 자연산 영웅은 세 개가 나왔고 세 개. 자, 장판 나왔고, 장판은 다 까실 거죠, 본주님? 자, 합성 한번 가볼게요. 지금 두 마리가 부족하지, 이트까지. 자, 일단 한 마리. 하나만 더. 아, 이거 축복인데? 이거 왠지 없을 것 같은데? 오, 두 마리? 일단 두 마리 좋아. 아, 이봐. 이거 장판이야. 아이, 까빙. 장판 하나 깔리면서 이십팔 장판, 모뎀, 치뎀. 이건 확정하시고. 하나. 하나가 부족하지. 뭐 이게 좀 잘 떠준다면은 훈장을 아바타에 몰빵을 해도 되니까. 아, 전부 다. 자, 하나. 자, 두 개 좋아요. 하나만 더. 나이스 세 개? 네 개 가나요? 오호라, 네 개. 설마 다섯 개? 아우, 네 개 좋아요. 잘 떴다.
오, 좋아. 저거 훈장은 아바타에 몰빵이 될 것 같은데? 잘 뜨는데? 할 거? 자, 불, 잠깐만, 일단 업적도 하나 있지? 업적 하나 있으니까 이거 딱 받으면은 한글 아까 장판이었지? 중복이니까 저거는 그거라고 보고. 자, 일단 무영도 한번 가보자. 자, 하나. 아하이, 까빙. 자, 하나. 오, 두 개 좋아요. 다 장판이고. 무영은 장판만 오지게 깔겠다 오늘. 어, 이거 하나 빼고 다 장판이지? 업적도 하나 가져가고요. 자, 해서 어, 일단 아바타랑 탈 것부터 조금 받아봅시다. 장판은 까신다고 했으니까 까시고 보효과 챙기시고 중복. 그리고 탈 것도 일단은 이거 받아서 보효과 챙기시고. 장판 행복합니까? 그래, 장판이 미래입니다. 여기 쌓이고 쌓여야 태워도 되고. 함트 하나 부족. 그러면은 아바타 하나, 탈 것 하나, 이십육 장판 명중 이까지 생겼다. 오, 기가 막히게 올라가네. 이제 이거 하나만 딱 더 있으면 도전 가능하시니까 이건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도 오늘 명중 이까지 생겼네요. 그래서 오만 삼천 찍으셨고요. 오늘 탈장캔 나오시나요? 야, 쫙쫙 올라간다. 지금 아바타 같은 경우도 전설이 세 마리입니다. 하나만 더 나온다면은 장판 깔린다면 보유효과 올라가요. 공격력 회피 올라가는 구간 가보자. 자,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쓰리, 투, 원, 제발! 번쩍! 미쳤다, 우리 본주님 축하드립니다. 자, 일단은 뭐 스타트 뭐 기가 막히게, 예, 적중의 위글라프 나왔고요. 아우, 좋아 좋아.
자, 하나 더 나올라나? 에이, 욕심이었고요. 자, 이렇게, 오, 이것도 장판이네, 영웅. 나이스. 어, 영웅 장판도 깔리고, 요것도 장판 깔려서 보효과 사장판 챙기셨고. 자, 일단 아바타는 성공적이고요. 탈 것이 사트다. 지금 날 것이 아직 없습니다, 우리 본주님. 이 못생긴 거 지금 끼고 있는데 이거 못생긴 거 좀 벗어나자 오늘. 자, 다시 한번 전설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뜨면 좋겠다. 자, 사트입니다. 사트면 한 개는 주셔야 돼. 가보자. 쓰리, 투, 원. 제발! 붉은 알. 미쳤다. 오늘 다 가져간다, 본주님. 축하드립니다. 야, 야, 근데 탈 것이 나왔어 또. 날 것 좀 주지. 아, 야, 날 것 줘. 아직 끝난 거 아니야. 날 것 나올 수 있어. 자, 하나만 더. 아하이. 야, 이거 본주님 이거 어떻게 하실래요? 아, 왜 또 기어 나오냐. 날 나오지. 이건 또 장판이고. 어, 어, 장판은 깔면 일단은 이십팔 장판 챙기시고 깔 거야. 저거 아바타 전설이랑 탈 것은 다 받도록 하겠습니다. 다 받고 여기서 한번 이트 플러스 여기까지 해가지고 날 것을 노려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 전부 다 확정 받으면 되겠죠, 본주님? 자, 딱 하셔가지고 보효가 또 올라가고. 야, 오늘 스펙은 뭐 쫙쫙 올라간다 그냥. 어, 쫙쫙 올라가요 지금. 야, 그럼 탈 거면 세 마리야. 비율 무슨 일? 자, 이거 첫 번째 슬롯부터 한번 가봅시다. 일단 사결식을 목표로 한번 가볼게요. 사결식. 그리고 사결 전부 다 끝나면은 그리고 조금 더 이제 모은 다음에 다시 이제 첫 번째에다가 육 개를 노려보시고.
Now is the time to choose. Somebody wins and some lose. See through your disguise.
자, 욕심 안 부릴게. 사결만 떠라. 내일은 업데이트 뭐가 나올까? 가오성 나오면 좋겠다. 오, 좋아. 제발 하나만 더. 하나만. 아이씨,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자, 앞치기 뒤치기 한번 노려볼게요.
야하, 나이스! 자, 일단 사결 쉽게 떴고요, 우리 본주님. 자, 이렇게 되면은 뭐 이제 두 번째, 세 번째가 조금 수월하게 갈 수 있지. 야, 뭐야? 어, 여기 붙었어. 야, 설마. 아씨, 그, 아, 개 아깝다, 이거. 야, 육 개월 떴어, 육 개월. 야, 기가 막힌데. 아, 이거 마지막 하트 아니고 만약에 이게 해골이었으면 대박 나는 건데, 씨. 아, 너무 아쉽다, 요거 두 개. 아. 자, 일단은 뭐 육 개월 쉽게 가져갑니다. 장거나, 당장 장거나. 자, 명중 육 개월 가져가셨고요. 자, 요것도 이제 잠깐만, 이거 다 잠궈놓은 거 맞지? 어. 개만족이야? 자, 요것도 뭐 공격력이나 뭐 둘 중에 먼저 뜨는 걸로 한번 밀어봅시다. 몇 개 안 썼어. 맞아, 몇 개 안 썼어. 백 개, 백 개도 안 쓴 것 같은데? 지린다. 오, 스타트 좋아. 자, 두 번째도 빠르게 좋았어. 자, 이번에 기회 왔습니다. 세 번 만에 벌써 이결이고요. 한 개만 딱 붙어주면 돼. 한 개만. 금딱으로. 좋았어. 자, 일단 사 결속. 아직 스물네 번 남았습니다. 일단 목표 달성은 했어요. 이거는 무조건 가져갈 건데 제발 육 개월 나와라. 제발 육 개월. 하나만 더. 하나만. 제발 금딱. 아우, 하나도 안 주나? 아이, 쌍칼. 아우, 씨. 아, 야, 하나만 더 주지. 아따, 안 주네. 자, 천상 앞치기 뒤치기도 노려볼게요, 이걸로. 일단 이거는 킵하겠습니다, 본주님. 자, 뒤치기. 에이, 까빙. 일단은 이거 사결 쓰시고요. 요거 한번 초기화해서 가봅시다. 좋아. 자, 두 번째 빠르게. 요거는 이제 금딱으로 붙일게요.
아, 좀 하나만 좀 붙어주라 좀. 자, 일단 붙긴 붙었는데 하나만 더. 야하, 나이스. 자, 이거 씁시다 본주님. <clears throat> 잠깐만, 둘, 넷, 여섯, 여덟 개. 제발 앞, 앞이나 뒤나 방패 하나만 더 붙어라. 색깔 어떤 거든 좋다. 보라색 좋아. 아으, 아수바수. 자, 마지막 뒤치기. 뒤치기 방패 하나만. 방패! 아우, 아쉽네. 일단은 방팔 반모 이 점 오 퍼센트 씁시다 본주님. 이거 쓰시고요. 해서 일단 오만 삼천칠백사십팔까지 올라가셨고 오만 사천까지 이제 얼마 안 남았네. 그래도 오늘 스펙업 굉장히 많이 하셨네요 우리 본주님. 예, 소중한 컨텐츠 맡겨서 감사하고요. 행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나가볼게요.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